안녕하세요. Story Excel입니다. 작업의 마지막은 출력이죠. 하지만 엑셀의 인쇄는 한글과 다릅니다. 한글은 눈에 보이는 그대로 인쇄되지만 엑셀은 셀 단위로 인쇄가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적용 범위가 넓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쇄 전 미리 보기 확인은 필수인데요. 공유 파일이라면 타 사용자를 위해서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 파일은 블로그에 데이터 관리 파일 활용하시면 되고요. 인쇄 설정, 매출 관리 시트 활용할게요. 엑셀의 인쇄는 보기 메뉴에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와 페이지 레이아웃 메뉴에 페이지 설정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상황별 인쇄 방법을 나눠서 조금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자주 질문하는 포인트를 짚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A4 용지 한 장에 무조건 인쇄하고 싶을 때 페이지 설정에 자동 맞춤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해제하실 수도 있어야겠죠. 그 이유는 타 사용자가 이 기능을 몰라서 헤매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확대 축소 선택하시면 해제됩니다. 또한 확대 축소를 이용해서도 A4 용지 크기에 맞춰 비율 조절 후 인쇄 가능합니다. 두 번째, 인쇄 전 반드시 보기 메뉴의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확인은 필수입니다. 작업은 기본 보기, 인쇄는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라벨 규격에 맞추려면 페이지 레이아웃 보기 활용하시면 됩니다. 기본 보기에서는 페이지 경계선을 확인하실 수 없거든요. 파일을 열었을 때 흰색은 인쇄 영역이고요. 회색 영역은 인쇄에서 제외되는 부분으로 메모나 수식, 인쇄되지 말아야 할 내용을 여기에 기록하시면 되겠죠. 마우스 오른쪽 클릭 후 단축 메뉴를 확인하시면 인쇄를 위한 필수 메뉴가 보일 겁니다. 페이지 나누기 삽입은 강제로 페이지를 나눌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파란 선을 확인해 보시면 점선은 자동 페이지 구분 표시고요. 실선은 강제 페이지 구분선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구분선을 클릭 후 마우스 클릭 드래그 하시면 확대 축소 비율 조절 없이 페이지 구분 가능합니다. 페이지 수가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원상태로 돌리시려면 페이지 나누기 모두 원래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인쇄 영역 설정인데요. 셀 범위 선택 후 원하는 부분만 인쇄하실 수 있습니다. 구분선을 클릭 후 마우스 클릭 드래그 하시면 확대 축소 비율 조절 없이 페이지 구분 가능합니다. 해제, 즉 원상태로 돌리려면 인쇄 영역 다시 설정하시면 되고요. 이것저것 되지 않을 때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보세요. 재미있는 게 설정은 하실 수 있는데 원래대로 되돌리지 못하시는 분들을 많이 봐왔거든요. 세 번째, 페이지 레이아웃 메뉴의 페이지 설정입니다. 페이지 설정은 인쇄의 설계도 또는 옵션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만큼 여기서 많은 인쇄 관련 질문이 해결되는 창이기도 합니다. 먼저 페이지 탭의 확대 축소와 자동 맞춤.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자동 맞춤 하시면 확대 축소 비율이 자동으로 설정되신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즉 A4 용지 한 장에 자동 맞춤 되면서 확대 축소 비율까지 자동으로 맞춰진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번엔 여백 탭입니다. 엑셀의 여백은 여백 표시를 많이 활용하는데요. 열너비를 여기에서도 조절하실 수 있어요. 물론 여백도 마우스로 손쉽게 조절 가능하고요. 1, 2mm 차이로 페이지 넘어간다. 여백 표시 활용하시면 손쉽게 해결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페이지 가운데 맞춤 알아두세요. 전체 영역을 두고 가로, 세로, 가운데로 맞춰줄 수 있어요. 머리글 바닥 탭 편집을 이용해서 회사 로고나 작성일, 작성자 등을 함께 인쇄하실 수 있습니다. 위치도 지정하실 수 있고요. 시트 탭은 인쇄 제목에 반복할 행, 즉 페이지 넘어갈 때마다 머리글을 반복하겠다 할 때 여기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절대 참조라는 거 알아두세요. 옵션으로는 기본적으로 눈금선, 메모, 행렬 머리글, 오류는 인쇄되지 않죠. 원하시면 여기서 체크해 주시면 인쇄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숨은 기능 또 하나, 흑백으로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컬러 프린터로 출력했는데 계속해서 흑백으로 출력될 때 한번 체크해 봐야겠죠. 많이 질문하는 부분입니다. 사소한 옵션 하나가 여러분의 시간을 잡아먹는 주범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팁으로 말씀드리면 페이지가 애매하게 넘어갈 때는 행 높이, 열 너비를 조금씩 조절해 보세요. 저 같은 경우 이렇게 활용하는데요. 확대 축소나 여백을 활용하지 않고도 페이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무자라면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만 아셔도 엑셀의 인쇄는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인쇄 부분은 OA 자격증의 필기 문제로 출제되며 실무자라면 필수로 알아야 할 기능입니다. 엑셀의 마지막은 출력이니까요. 오늘의 스토리는 여기까지입니다.